이 주식시장에서 오백은 단순한 저항선이 아닌 어쩌면 벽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자, 옵션 시장에서 오백 달러 콜 옵션을 매도한 기관들은 이 주가가 오백 달러를 넘어서게 되는 순간 자신들의 손실을 방어하기 위해서 주식을 대량으로 사들여야 하는 사태에 처할 수도 있는데, 따라서 오백 달러 근처에 오게 된다면 인위적으로 주가를 누르려는 강한 매도의 압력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 거래량 팔천육백만 주를 보게 된다면 이 매도 압력을 테슬라의 매수세가 다 받아내면서 바로 오백의 고지까지 진격하는 것을 볼 수 있고, 현재 상황은 저항선을 뚫기 위한 에너지를 응축하고 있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런 압력이 꽉 차게 되면 결국 폭발하듯 이 매물들이 다 소화되는 순간 이 감마 스퀴즈를 목격할 수도 있는 상황이 오는데요. 오백 달러가 뚫리는 순간 숏 포지션을 잡았던 세력들의 이 항복 매수세가 유입될 것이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가파르게 주가가 튀어오를 수 있습니다. 이 재미있는 것은 이번 주 발표될 미국의 개인 소비 지출 물가 지수인 피씨이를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시장은 이미 연착륙을 기대하고 있고 물가 지표가 예상대로 안정적으로 나아지게 된다면 연준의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은 점점 더 확신으로 바뀔 것이고, 테슬라 같은 고성장주에게는 최고급 로켓의 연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십이월 말은 역사적으로 또 주식이 강세를 보이는 산타랠리의 구간이고요. 오늘 테슬라가 오백 달러 바로 밑에서 종가를 형성하고 있는 건 연준이 가장 중요하게 보는 물가 지표인 개인 소비 지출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결정될 수도 있습니다.